공기합TV 세 번째 영상 시작합니다. 오늘은 영어 공부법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영어는 문법, 어휘, 생활영어, 독해로 나눌 수 있죠. 이 네 가지 모두 인강을 듣지 않고 바로 기출문제 풀이로 들어갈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차례차례 설명해 볼게요. 먼저 문법, 인강 듣지 않고 기출문제를 반복해서 풉니다. 왜 인강을 듣지 않아도 되냐? 어, 문법은 시험에 나오는 것만 공부해야 됩니다. 시험에 나오는 확률이 높은 게 기출문제겠죠. 문법은 양이 매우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 공부할 수 없어요. 그리고 다 공부할 필요도 없습니다. 나오는 것만 공부하고 익히면 됩니다. 그리고 반복해서 기출문제를 풀다 보면 주로 물어보는 것이 무엇인지 알게 됩니다. 그 대표적인 것들을 적어놨는데 이게 능동이냐 수동이냐, 수의 일치가 맞냐 틀리냐, 자동사냐 타동사냐, 투부정사냐 아이엔지냐, 이것들을 주로 물어본다는 거죠. 어, 물론 다른 것도 많이 있지만 주로 물어보는 것을 알면 빠르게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 볼게요. 어, 이건 이천이십일 년 지방직 구급 문제인데 어, 내가 출근할 때 한 가족이 위층에 이사 오는 것을 보았다. 자, 이 문장을 보면 뭐를 가장 먼저 봐야 될까요? Went out for walk를 봐야 될까요? Upstairs를 봐야 될까요? 저라면은 moved를 가장 먼저 볼 것 같아요. 이게 능동이냐 수동이냐, moved냐 moving이냐. 아, 물론 여기 so가 있기 때문에 moving이 될 수도 있고 move가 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어쨌든 능동이냐 수동이냐를 가장 먼저 보고 틀렸는지 맞았는지를 확인해야 된다는 거죠. 어, 내가 한 가족이 이사 오는 것을 본 거니까 가족이 이사를 오는 거죠. 그러니까 능동이죠. 그렇기 때문에 moving이나 move가 와야 되는 거죠. 그리고 그 아래 문제도 봐볼게요. Upon arrived, he took full advantage of the new environment. 그럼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뭘 봐야 될까요? arrived를 먼저 봐야 되겠죠. 이게 arrived냐, arriving이냐. 딱 문장을 보자마자 이렇게 가장 틀릴 확률이 높은 것을 보고 틀린지 맞는지 확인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문제를 많이 풀어보다 보면 뭘 봐야 되는지 알게 됩니다. Took full advantage 이런 거를 먼저 보면 안 돼요. 뭐 environment 같은 것도 아니고 얘를 먼저 봐서 틀렸는지 맞았는지 확인해야 된다. 이 문제에서는 주어가 he니까 그가 도착한 거니까 arriving이 와야겠죠. 물론 이제 arrive 같은 경우는 자동사기 때문에 피피로 쓰일 수 없고 또 upon ing가 뭐뭐 하자마자란 숙어죠. 뭐 그렇게 풀 수도 있지만, 하지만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거, 앞서 말씀드린 요 능동수동 수외일치, 요거를 가장 먼저 확인하고 문제를 풀어야 된다. 근데 이거는 문제를 많이 풀어보다 보면 저절로 알게 된다. 자, 그리고 특히 문법은 문제를 많이 풀어봐야 문제를 잘 풉니다. 인강 많이 듣고 뭐 기본서 많이 봐서 내용을 많이 안다고 문제를 잘 푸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너무 많이 하면 엄한 거를 보고 막 헷갈려 할 수 있어요. 물어보는 거는 정해져 있는데 어, 너무 어려운 거를 보고 어려운 내용을 알고 그거를 틀렸는지 맞았는지 확인하려고 하면 시간만 오래 걸리고 어, 답도 틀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다음, 문법을 아예 모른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문법 강의를 들어야 됩니다. 이비에스 문법이든 공무원 문법이든 상관은 없어요. 만약에 고등학교 때 영어 공부를 아예 안 했으면 시간을 들여서 문법 공부를 해야 됩니다. 문법을 아예 모르면 기출로 바로 들어가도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문법은 독해하는 데도 필요하기 때문에 저는 문법을 아예 모르는 수험자라면 한 한 달 정도는 시간을 들여서 문법을 제대로 익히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기출 범위 이상 하지 말 것, 기출을 다 외우고 다른 것을 공부할 것. 이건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죠. 범위, 요 일곱 직렬. 이제 어휘로 넘어가 볼게요. 어휘도 마찬가지로 인강 듣지 않고 기출을 반복해서 풉니다. 근데 어휘는 진짜 쉽고 빠르게 공부할 수 있어요. 범위, 일곱 직렬, 국가직, 지방직, 서울시, 사회복지직, 교행직, 구급, 국가직, 지방직 칠 급, 이 일곱 직렬. 이 일곱, 일곱 직렬의 어휘 문제 십 년 기출에도 양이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금방 풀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제가 쉽게 공부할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 거고, 어, 그러면은 요것만 해도 양이 충분하냐 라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 저는 어휘 기출 단어랑 독해 단어만 다 외워도 충분하다고 생각해요. 만약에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면 다른 직렬 기출로 범위를 넓히면 됩니다. 제가 국회직, 소방직, 경찰직 순으로 범위를 넓히기를 추천드립니다. 제가 해보니까 요 세 개가 가장 우리가 앞으로 시험 볼 국가직, 지방직, 구급과 좀 비슷합니다. 그리고 시험에 어려운 단어는 잘 나오지 않아요. 우리가 단어장에서 외우는 그 어려운 단어들 실제로 시험장에 잘 나오지 않습니다. 이거는 기출문제를 풀어보면 더 잘 알아요. 어려운 단어는 잘 나오지 않는구나. 그리고 요거는 제 경험인데 국가직, 지방직, 구급은 아예 새로운 어휘를 내지 않더라고요. 다른 직렬에 나왔던 것을 가져오는 것을 제가 몇 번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기출문제의 어휘를 다 외우자. 그리고 단어 노트 만들기, 안 외워지는 단어들만. 이게 해보면 몇 개 안 되거든요. 그러면 내가 기출에 나오는 어휘 중에 몇 개 안 되는 어휘를 반복해서 외우면 확실하게 외울 수 있겠죠?
그러면 시험에 나올 확률이 높은 단어를 정말 효과적으로 외울 수 있게 되는 거죠. 이렇게 기출 단어를 다 외우고 나면 되게 자신감도 생겨요. 그래서 어휘는 기출을 다 외우면 충분하다. 그리고 생활영어. 생활영어도 마찬가지로 인강 듣지 않고 기출을 반복해서 풉니다. 이것도, 이건 어휘랑 되게 비슷한데 공부하기가 되게 쉬워요. 그죠? 기출문제만 반복해서 풀면 됩니다. 정말 빠르게 풀 수 있어요. 어, 그리고 숙어 노트를 만드세요. 안 외워지는 숙어들만. 이것도 정말 몇 개 안 돼. 이거는 어휘보다 더 적습니다. 그리고 국가직, 지방직은 쉽게 나오기 때문에 어렵게 공부하려고 하지 마세요. 기출만 암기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독해. 독해도 인강 듣지 않고 기출문제를 반복해서 풉니다. 어, 저는 같은 독해 문제도 반복해서 푸는 것을 추천드려요. 특히 국가직과 지방직. 우리가 앞으로 시험 보게 될 시험이죠. 십 년 기출을 반복해서 풀어보는 거죠. 왜, 왜 그래야 되냐. 내가 앞으로 보게 될 시험 지문에 익숙해져야 됩니다. 그래야지 실제 시험을 잘 볼 수 있어요. 제가 모의고사 같은 것도 정말 시중에 있는 거 거의 다 풀어봤는데 뭔가 좀 다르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꼭, 어, 내가 앞으로 시험 보게 될 기출을 여러 번 풀어보자. 그리고 풀다 보면 비슷한 문제가 계속 반복된다는 것을 느낄 거예요. 문제들이 비슷해요. 그럼 패턴이 보이겠죠? 뭐 지문의 내용이나 문장 전개나 정답이 뭐가 되는지 이런 것들이 좀 패턴이 보입니다. 뭐 예를 들면 이런 거 많이 보셨죠? 한 인물을 설명하고 이게 맞는지 틀린지 고르는 거, 또 어떤 심리 실험 같은 거, 나랑 뭐 같은 스포츠팀을 응원하는 사람은 내가 도와줄 확률이 높다더라, 뭐 이런 지문 많이 보셨죠? 그리고 뭐 어떤 인간의 심리나 어떤 행동 실험하는 거, 또 과학기술에 대한 얘기들, 이런 지문들을 계속 보다 보면 어떻게 문장이 전개되고, 아, 내용은 이런 내용이고, 아, 정답은 이게 되겠구나 라는 것들이 더 잘 보이고 더 쉽게 답을 맞출 수가 있습니다. 단어에 익숙해지게 됩니다. 이제 문, 기출문제를 반복해서 풀다 보면 같은 단어가 계속해서 나온다는 것을 느낄 거예요. 게다가 그 단어들이 어휘 문제에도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어, 단어장을 사서 보지 말고 내가 독해를 풀고 그 독해에 나오는 단어들을 정리해서 따로 외워라. 이러면 내가 외울 단어의 수도 적어지고 나올 확률이 높은 단어를 정말 효과적으로 외울 수 있는 거죠. 단어 노트를 만들어라. 안 외워지는 단어들만. 어, 말씀드린 대로 기출 단어들이 반복해서 나오죠. 그리고 이게 어휘 문제에도 도움이 됩니다. 어, 예를 들면 conspicuous, 이 단어 저는 굉장히 어려운 단어라고 느꼈는데 이 단어가 어디서 나왔는지 보니까 국가직 칠 급, 지방직 칠 급 독해에서 나왔더라고요. 그거를 이제 국가직, 지방직, 구 급 어휘 문제에 쓴 거죠.
그리고 독해 푸는 방법, 요거 한번 제가 설명드려 볼게요. 제가 여러 가지의 방법을 다 시험해 봤거든요. 선지를 먼저 봐라, 뭐 뒤부터, 뒷문장부터 봐라, 그리고 빠르게 훑고 문제를 풀어라. 근데 제가 내린 최종 방법은 지문의 삼분의 일을 읽고 선지를 보고, 또 삼분의 이까지 읽고 선지를 보고, 또 끝까지 읽고 선지를 보고, 이렇게 하는 게 가장 정확도가 높고 시간이 절약되더라고요. 어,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지문이 있으면 뭐 맞는 것은 이렇게 물어보면 한 삼분의 일 정도 이렇게 읽는 거죠. 아, 읽었더니 일, 어, 일 번은 모르겠고 이 번은 아니네. 아, 삼 번도 모르겠고 사 번도 모르겠네. 그리고 삼분의 이까지 또 읽어보는 거죠. 읽어봤더니 아, 일 번도 틀렸고 삼 번도 틀렸네. 그럼 읽지 않고도 아, 사 번이 답이다. 이렇게 맞출 수 있는 거죠. 뭐 이렇게 풀면 당연히 어, 적은 양을 읽고 선지를 보니까 정확도가 올라가겠죠. 근데 시간이 절약 안 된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문제를 풀어보면 삼분의 이까지만 읽어도 답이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오히려 시간이 절약되더라고요. 개개인마다 푸는 방법이 다르겠지만 이 방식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기출문제로 실전 연습을 할 것, 모의고사 어, 풀지 말고, 제가 말씀드린 일곱 개의 직렬 기출문제를 반복풀이해서 실력을 키웠다면 다른 직렬의 기출로 실전 연습을 하라는 말씀입니다. 국회직, 소방직, 경찰직, 다른 직렬 기출 말씀드렸죠. 왜냐면 일단 기출문제가 퀄리티가 높고, 그리고 내가 앞으로 시험 볼 문제랑 비슷한 문제를 풀어야죠. 모의고사는 제가 풀어봤는데 기출이랑 좀 다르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모의고사는 크게 도움이 안 됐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출로 항상 어, 연습을 하고 기출로 실전 연습을 하자. 네. 자, 저의 결론은 항상 같죠. 기출문제를 반복해서 풀어라. 간단히 정리하면 문법, 어휘, 생활영어, 독해 모두 인강 듣지 말고 어, 기출풀이로 바로 들어가자. 저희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